내일 승부주 시간입니다. 시간이 열 시 이십 분이군요. 내일은 금요일이죠. 어, 금요일은 어, 무방이니까 시간 나신 분들은 방송에 오셔서 같이 매매도 하시고 주식 이야기도 하시고 그러시길 바랍니다. 어, 제가 어제, 어, 동영상 업데이트를 못했는데, 어, 사무팀과 소대팀도 오늘, 어, 매매 자체를 오늘 하루를 쉬었습니다. 집안에 좀, 어, 몸이 안 좋으신 분이 계셔가지고, 어, 그 때문에 불시에 한 번씩 가끔 이런 날이 일어나니까 혹시 방송 업데이트를 못한다든지, 어, 유튜브 업데이트를 못하면, 아, 뭐 집안일이 있구나, 아, 개인 가정사가 있구나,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종목 보겠습니다. 음, 내일은 신규 상장주가 두 종목이 있죠. 어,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이 종목, 어, 한선, 어, 엔지니어링. 한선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이, 지금 여러분 보시는 것 같이 뭐 강관 밸브, 조임 뭐 이런 거, 피팅 이런 제품을 하죠. 근데 뭐 다 아시죠? 광고 저 뭐 이런, 어, 상장주들 이렇게, 어, 전문적으로 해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많이 아마 이야기를 해드렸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밸브류를 전체적으로 하는 회사다라는 그 정도 아시고, 음, 뭐 우리는 뭐, 아, 대충 뭐 그렇게, 어, 그런 장사를 하는갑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되겠죠. 중요한 것은 이제 내일, 어, 내일의 모습이죠. 일단은 밴드 상단이고 금액은, 어, 일단은 칠천 원이죠. 공모가가 밴드 상단이니까 상당히 관심을 많이 받았다는 부분인데 육천 원이 밴드 상단인데 초과를 했죠. 칠천 원은 뭐 나쁘진 않습니다. 유통 물량도, 어, 또 그렇게 뭐 썩 많은 편은 아니네요. 보니까 음, 유통 물량도 이십오 퍼센트 정도 유통량이 됩니다. 이백오십, 아, 사백이십여만 주, 사백십만 여 주 되겠네요. 음, 음, 그 락업 비중이 상당히 많, 많, 많을 수밖에 없게 되어 있네요. 그죠? 락업 비중이 칠십오 퍼센트 정도. 뭐 어쨌든 다양한 뭐 이차전지 쪽뿐만이 아니고 뭐 안 쓰인 데가 없죠. 조선, 뭐 우주, 반도체, 뭐, 뭐 이런 종류는 뭐 안 들어간 데가 없으니까 장사도 나름대로 어, 잘 한 것 같네요. 작년 재작년도 나쁘지 않게 장사를 잘했고요. 내일 과연 뭐 프리미엄이 이제 문제겠죠. 프리미엄이 얼마나 붙을지 뭐 그게 좀 아마 관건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금액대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프리미엄만 좀 아, 작게 붙어주면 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은 해봅니다. 그래서 내일 어, 예, 한국 한선 엔지니어링 보실 때 좀 프리미엄 잘 보시고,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한국 선재 같은 종목도 또 같이 예, 놓고 어, 보시는 것도 좋겠죠. 음, 같은 관련 어, 자회사니까 한선이 그렇게 봐주시고, 자, 그 다음에 한 종목 그린리소스죠. 그린리소스는 지금 홈페이지가 홈페이지가 지금 다운이 됐는지 홈페이지가 열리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그린리소스도 그린리소스도 밴드 상단입니다. 공모가가 만 칠천 원이죠. 이번 종목들은 다들 뭐 금액 자체는 그렇게 높지도 않네요. 칠천 원, 만 칠천 원. 그래도 칠천 원 둘이 맞췄나 싶기도 하네요. 그죠? 만 사천 원이 밴드 상단인데 만 칠천 원까지 갔다. 얘는 이제 반도체 관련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반도체 장비, 예, 장비 관련. 음, 우리가 지금 반도체 가-, 뭐 장비 관련으로 대표적인 요 근래의 대표적인 종목은 오늘, 오늘 상승을 좀 많이 했던 종목, 음, 에이직랜드 같은 종목들도 같이 봐야 되겠죠. 오늘 보기에. 음, 그런 종목들도 있죠. 음, 일단은 락업 비중은 육십오 퍼센트, 유통물량이 이백팔십 문장, 음, 유통물량이 이백팔십 문장. 에이직랜드 나중에 설명하고요. 근데 유통 물량이 뭐 사실은 뭐 나, 음, 뭐라고 해야 되나요? 보통 그런 게 있거든요. 아, 유통 물량이 작으니까 그날 당일날 거래는 좀 뭐 작겠구나 싶어도 꼭 그렇지는 않거든요. 예. 어, 유통 물량이 좀 많네 하는 것은 사실 좀 표시가 나요. 어, 호가창을 보면 유통 물량이 좀 작네 해도 실제로 거래를 해보면 호가 팍팍한 것들이 많죠. 음. 그래서 둘 다 이 종목은 뭐 둘 다 기관들한테 다 관심을 받은 종목이고, 뭐 여러모로 다, 아, 기관 참여도도 좋은 종목이라 내일 과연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조금, 어, 관심을 가지고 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가장 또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면 내일이 또 금요일 아닙니까? 음, 금요일이니까 한 주가 끝난 시점이죠. 어, 금요일이고, 음, 그렇다 보니까 좀 어떤, 어, 날짜에 대한, 날짜에 대한 어떤 약간의 프리미엄을 안고 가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 점만 좀 참조하시고, 신규주 거래하실 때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딴짓하면 안 된다 하면 안 된다. 아, 조금만 신경을, 어, 딴 데로 돌려버리면 눈튀기를 맡기 때문에. 두 번째는, 어, 절대, 예, 선입견을 가지고 하지 말자. 뭐 좋니 안 좋니 막 떠들고 이래도 음, 그런가 보다 라고 해야지, 아 저건 안 좋은가 보다 라고 해서 아예 거래 자체에 아주 신경을 안 쓴다든지, 아 저한테 좋다고 하니까 무조건 저한테 맹신적인 믿음을 갖고 있다든지 그러면 안 된다는 거, 그것만 잘 지키시고 내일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내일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두 종목은 어떻게 될는지 말이죠. 자, 내일 승부주는 일단 이런 식으로 어, 도출을 시켜 놓았습니다. 음, 일단 내일 승부주를 보기 전에 시간 내의 상한가 종목을 한번 봅시다. 뭐 시간 오늘 정규장의 상한가는 여러분들 다 잘 아시니까 따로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고, 음, 부광약품 같은 것은 조현병 치료제 허가 뭐 이런 식으로 국내 허가, 어, 국내 허가 이렇게 나왔는데, 내일도 한번 음, 물량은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닌 것 같은데 한번 봐야 되겠죠. 그리고 에코바이오, 제이씨케미칼, 지엔씨에너지 이 세 종목이 똑같은 제, 뭐 같은 재료를 보면 되죠. 석유 대체제, 예, 석유 대체제. 음, 조금 말이 조금 뭐 애롭기도 뭐 애롭겠습니다. 그냥 편치요. 석유 말고 다른 것도 조금 합성 같은 것도 팔 수 있다. 뭐 이런 식이겠죠. 예. 음, 석유 정제 제품만을 팔 수 있었는데 이제 이번에 개정안을 통해서 바이오 연료와 재생 합성 연료를 사업도 판매할 수 있게 됐다. 그러니까 약간 사업 범위가 좀 많이 늘어졌죠. 뭐 이쪽 업계한테는 뭐 환영할 만한 일이겠죠. 그래서 세 종목이 에코바이오, 제이씨케미칼, 지엔씨에너지 이렇게 상가를 갔으니까 이런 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같이 세 종목을 놓고 음, 형님 동생 투닥투닥 하는 거 보면서 대응하시면서 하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자, 어, 그린리소스 한선 엔지니어링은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밑에 이 세 종목까지는 같이 묶어서 봅시다.
음, 뭐 아무래도 내일 매기는 이 두 종목한테 몰리겠죠. 몰리겠지만은 또 그 매기에 따라서 다른 종목들도 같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한번 보도록 하죠. 음, 동인기연, 어, 오늘 조금 뭐 흐름을 좀 잡아준 것 같은데 시간에 일 점 오 퍼센트 크게 오른 것은 아니니까, 어, 굳이 처음부터 서둘 필요는 없겠죠. 얘 두 명을 좀 먼저 보고 나서 천천히 하셔도 되지 않겠나. 에이직랜드는 시간에 삼 퍼센트 올랐군요. 에이직랜드는 오늘 좀 많이 올랐죠. 오늘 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다 내려왔는데, 음, 시간에 삼 퍼센트. 보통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오면 음봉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시간에서는 별로 음봉, 왜 이렇게 좀 세워줘야, 탑을 세워줘야 되거든요. 큐로셀처럼 세워주고 그 다음에 튀어주고 뭐 내려온다든지 이렇게 돼야 되는데 꼬리가 윗꼬리 길게 되면 실망, 실망 매물인데 시간에 삼 퍼센트 올랐죠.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이, 어, 아, 저 그린 리소스입니까? 예, 영향이 좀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죠? 같은 반도체 계열이니까. 그 다음에 에코아이 한번 봅시다. 자, 에코아이는 지금 막 버리고 있는 종목이거든요. 예, 왜냐면 단가가 비싸죠. 예. 그럴 만한, 어, 가격대가 아닌데 이제 워낙 할 게 없다는 시장이 밀어붙인 거죠. 수급상으로 따지고 보면. 어, 얘가 팔만 원까지 나올 회사는 아니거든요. 아직까지. 그런데 뭐 또 세상에는 우리가 모르는, 어, 그런 또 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겠죠. 라는 가정하에서 이거는 쉽게 손을 대기 좀 어렵단 말이에요. 모양 형태나 그리고 여러 가지 어떤 상황상 가격, 오늘 막 수급이 밀어붙이던 이런 속도 뭐 이런 걸 봤을 때는 말이죠. 하지만, 음, 또 봐줘야 되죠. 내일은 뭐 마침 여기 뭐 이 상단 라인, 예, 이 상단 라인과 그 밑에 육만 원까지도 한번 눌름을 줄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래서 이쪽 상단 라인에 한번 타치를 한번 찍어주고 꼬리를 찍어주고 양봉으로 마칠 것인가, 아니면 육만 원까지 한번 밀어줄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해서 마칠 수도 있을 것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마칠 수도 있을 거, 안 그러면 영 그냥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 하고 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제 우리가 원하는 모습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이든 이런 식이든 일단 멈춰주고 그 다음날 나는 보겠다라는 전략으로 보시죠. 서둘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요 다섯 종목은 뭐 그런 식으로 좀, 어, 봐주시고요. 다음 종목은 요 놈들 어, 어, 정치 테마주들 한번 볼까요? 자, 현재로서는 덕성우가 이제 대장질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 근데 얘가 우선주도 이 호가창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건 거래할 만한 종목이 못 되거든요. 일반 트레이더는 거래를 하지 않고 아주 소정, 소량의 금액을 가지고 있는 일반 애들이 하기 때문에 에, 크게 할 수는 없는 종목이 돈이, 돈이 좀 큰 금액 가지고는. 그래서 이제 덕성우를 바라보고 있는 시점에서 조금 그래도 거래량이 있고 이런 종목은 현재로선 체시스가 지금 나쁘지는 않단 말이에요. 체시스가 나쁘지 않은데 이날도 우리가 수익을 좀 많이 먹었죠. 사무팀들은 많이 먹었는데 시간에 이제 팔 퍼센트를 올려놨다는 게 좀 무리수란 말이에요. 예. 시간에 팔 퍼센트 올려놨다는 거. 체시스는 덕성우의 흐름과 상관이 없다는 거죠. 왜 지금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 엊그제도 말씀드렸지만 저들끼리도 누가 대장인지 뭐 이런 개념조차도 지금 없는 상황이거든요. 우죽순이란 말이죠. 그래서 덕성우가 내일 뭐 가다가 뭐 풀어진다고 해서 뭐 체시스가 갑자기 죽는다 그러, 그러기에는 무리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체시스를 어, 그래도 거래량도 좀 받아주고 구백만 주 가까이 구백만 주 나왔지 않습니까? 매매하기는 좋은데 시간외가 좀 높아요. 그래서 음, 뭐 개인들 중에 경력자들 중에 어, 그래도 나는 얘네들보다 좀 얘를 가지고 놀겠다 하신 분은 체시스를 한번 놓고 어, 트레이딩을 뭐 대응만 잘 해주시면 되니까. 아, 제가 시간에 단가 높은 걸 잘 안 하는, 잘 안 적으려고 하는 이유는 혹시나 초보자 분들이 괜히 뭐 수익에 욕심나서 공부 차원이 아니고 수익에 욕심나서 따라가다가 막 다칠까봐 제가 그랬었는데, 사실은 경력자들 같으면 이런 걸 봐줘야 되죠. 왜? 요리를 잘하면 되니까. 식판에 고기가 올려져 왔는데 어, 지금 저녁에 지금 야간 배송을 해서 배달이 될 건데 좀 비싸. 어. 그래서 그래 내일 아침 일찍 새벽 배송으로 일단 온단 말이지. 그러면 이걸 어떻게 아침에 요리를 해 먹을 것인가를 고민을 해야 된단 말이지. 좀 싼 종목이 어, 어, 생선이 좀 싸면은 뭐 대충 끓여 먹을 때 이놈 좀 비싸. 그럼 어떻게 요리를 해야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뭐 이런 식으로 고민해 볼 수는 있겠죠. 그래서 경력자들은 그런 고민은 필수입니다만 초보자들은 공부하는 차원에는 할 수 있지만 될 수 있으면 아침 시가 높은 것은 초보자는 조금 피하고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들은 디티엔씨알오나 오픈놀, 덕성 이렇게 놓고 한번 보는 것도 좋죠. 각자가 처해진 경우에서 약간 틀릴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덕성우가 내일 또 미친 듯하고 별 할 게 없는 시장이다 이러면서 그래도 덕성이다 하면서 또 상가를 유지하지 않습니까? 아침 시가를 높게 뛰면 그럼 덕성을 먼저 보는 게 가장 편하겠죠. 속이. 덕성도 그걸 노리고 시간에 삼 점 오 퍼센트 지금 올려놓았단 말이에요. 예, 요즘 뭐 디티엔씨알오 같은 이런 종목을 보더라도 어, 상한가 치고 띄워주고 음봉을 요렇게 요렇게 내주면서도 계속 위로 가려 쏘붙이니까 어? 별로 겁날 게 없네. 뭐 이런 마음이란 말이에요. 사람들 마인드 자체가 겁날 게 없네. 뭐 까짓 거 그거 뭐라고 어, 이럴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만약 덕성우가 내일 어, 나 한 번 더 가볼래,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이러면서 막, 어, 막 열 주씩 백 주씩 넣으면서 <laughs> 이렇게 가면 또 덕성, 덕성은 아 가기 싫은데 참 어쩔 수 없는 한 집안이니까 같은 형제로서 배신을 때릴 수 없으니까 그래 가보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차라리 초보자분들은 이 두 개를 놓고 덕성과 덕성을 놓고 매매하는 것이 좋고, 어, 여기 오픈놀 같은 종목은 자체적으로 놓을 수 있, 있는 재질은 지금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어, 디티엔씨알오 뭐, 나도 너처럼 갈 수는 있어. 어, 니도 이렇게 음봉 내주고 놀다가 가는데 나는 그래도 아직도 다 양봉이야. 어, 그치? 음, 아직도 나한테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어. 그래서 이런 종목은 좀 확인을 하고, 예를 들면 구천팔백 원을 돌파한다든지 뭐 구천구백 원을 돌파한지 어떤 의미 있는 시점을 돌파할 때만 한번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해주시고, 디티엔씨알오는 이제 망난이죠. 어, 망난이기 때문에 좀 깡패죠. 어, 깡패인데 급등을 하고 좀 놀고 하루 쉬니까 디티엔씨가 상승을 해서 이제 상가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가만히 보니까 어, 동생한테 좀 맡겨놨더니 얘가 영 지할 짓을 못해요. 그러니까 지가 다시 또 이제 나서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냥 뭐 올 테면 와봐. 뭐 덕성이든 뭐 만석이든 뭐 체시스든 뭐든 이제 이런 스타일이에요. 좀 깡패 스타일인데 이놈은 어떤 뭐 지표나 이런 걸 따지면 뭐 될 종목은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아침 시가 일 퍼센트대니까 그냥 팔천 원이나 뭐 팔천일백 원 딱 이렇게 이 두 타점만 딱 잡고 대응만 해주세요. 상승하면 이제 가만히 놔둬야 되죠. 어, 상승하면. 그래서 이놈들은 요렇게 덕성우와 같이 어울렸어. 거기에다가 체시스까지 같이 다 올려놓고 아, 어떻게 노는가 이렇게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놈들이 막 저렇게 떠들고 놀 때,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노, 노을 같은 애도 좀, 아, 그래도 내가 좀 한때는 내가 대장이었는데 내를 이렇게 무시를 하나, 이제 이런 것도 있거든요. 노을 같은 종목도 한번 한쪽으로 보는 거 좋아요. 성질 같아서는 말이죠.
하도 저놈들이 까부니까 태양금속 같은 종목들도 막 다 나와 막 이렇게 한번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요. 노래나 태양 같은 것. 그래서 음, 전반적인 저기 태양에서 서로가 잘났다고 한 놈들이 다 뛰어나왔기 때문에 종목 수는 계속 번지겠죠. 뭐 처음에는 뭐 인물, 학연, 인물 뭐 이렇게 나가다가 인맥 나가다 뭐 나중에 뭐 정치 뭐 어떤 정책 뭐 이렇게 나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 늘 느껴왔던 것. 근데 지금은 똑바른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때그때 상황에 집중해 준다라고 합시다. 다음은 대양금속 봅시다. 음, 많이 두드려 맞아 가지고 이제 그때 우리 사회적인 이슈가 됐던 그 현상에 의해서 이제 쭉 이만큼 두드려 맞았지 않습니까? 그죠? 음, 두드려 맞아가지고. 그래 이제 쭉 이제 놀고 있다가 오늘 좀 올랐단 말이에요. 대양금속이. 어, 크게 오른 건 아니에요. 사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이거는 누군가 제작을 지을 수도 있고, 어, 시간에 육 퍼센트 올려놓고도 시, 어, 누가 어떤 세력이 장난을 칠 수도 있고 뭐 그런데 그래도 봐줘야 되거든요. 이런 스타일 종목. 왜냐하면 음, 제가 너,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어떠한 이유든 간에 어떠한 이유로 급락을 일으킨 종목 단시간에 될 수 있으면 단시간이 더 좋습니다. 길게 천천히 천천히 긴 세월을 두고 긴 세월을 두고 이렇게 내려오는 것은 좋지 않아요. 어, 그런데 단기간에 급락이 된 종목들은 어, 우리 성격에 맞는 종목들이거든요. 즉 빨리 내려오는 종목일수록 또 빨리 올라갈 수도 있다. 근데 그러기에는 좀 여러 가지가 어, 경우의 수는 맞지는 않아요. 근데 이 상시 그 경우의 수 속에 밑에 깔려있는 베이스가 뭐냐 하면 우리는 정보가 약하다. 우리는. 그래서 혹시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있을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시간에 육 점 육 퍼센트를 아무런 이슈 없이 올려놨다면, 물론 뭐 그럴듯한 코걸이가 뭐 카페나 여러 군데 뭐 돌아다니는 이야기는 하겠죠. 정확치 않은. 그래서 우리 눈으로 확인되고 직접 눈으로 봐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건 관심 있게는 봐주시되 조금 한번 보실 분들은 조금 분할로 한번 대응을 해주시고, 만약에 내가 진입한 평단가에서 상승을 해서 수익을 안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런 거 사면 그냥 수익 없다 생각하고 던져 놔버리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만약에 거기다가 뭐 하나씩 T 나오, T 나오 이러면 적어도 이 정도까지는 한번 맞춰주고 죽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얘는 그런 가치는 아니에요. 아, 아닌데, 어, 뭐 얘네들 실질적인 가치는 뭐 그런 건 아니죠. 음. 한번 봅시다.
음, 다음은 엠에프엠코리아 봅시다. 음, 이놈은 뭐 달려 빼면 막 달라붙어야 될 종목이죠. 금액대도 지금 이천팔백 원, 아, 이렇게 이제 딱 맞춰 놓은 것 같네. 숫자도 참 예술같이 맞춰놨죠. 이천팔백 원 딱 맞춰놓고. 뭐 이놈은 나잡아 봐라거든요. 근데 거래량이 이백육십만 주예요. 큰 물량을 넣기는 약간은 좀 빡빡해요. 나잡아 봐라거든요. 음, 지금 십일월, 시월, 구월, 올해에, 어, 올해 뭐 한적 없이 올라왔네 이놈은. 가만히 보니까 음, 많이 올라왔네. 올해 일월 달부터 여기까지 지금, 어, 이놈 장사를, 어, 올해 주식 장사는 잘했네. 회사 장사는 어떨는지 몰라도. 음. 자, 음, 그래도 또 간다? 아, 가면 우리는 가는 거 좋아하니까, 어, 가는 거 또 달라붙어야죠. 이런 것은 이제 돌파력이 있으면 달라붙어야 될 종목이다라는 것을 보시고, 단 이제 조심, 조심해야 되는 게, 왜냐 이런 것들이 한번 음봉이 나오면 획 하고 이렇게 꼬꾸라져서 허다하니까 좀 조심스럽게 스탑로스 걸어놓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두산 로보틱스는 뭐 할 때마다 우리한테 수익을 주는 종목 아닙니까? 음, 굉장히 친한 친구죠. 이날도 수익을 먹었고 이날도 수익을 먹었죠. 그죠? 그럼 한 번 더 해봅시다. 또 시간에 이 점 일 퍼센트, 음, 이 점 일 퍼센트 올려놨으니까, 음, 뭐 시가 기준으로 하든지 안 그래도 이 점 육 퍼센트 육만 육천 원 딱 가격이 딱 잡혀져 있네요. 뭐 요거 가지고 이놈 자식 돌파하면 들어갈 거야. 어, 돌파 못하네. 손 안 대. 그냥 볼 거야. 이런 식으로 진입과 청산을 맞추면 되겠죠. 그 반대로 보는 종목이라면 위니아에이드 같은 것은 좀 기다려서 받아서 간다는 그런 마인드를 해보죠. 한 천칠백 원 정도? 어, 여기에 천칠백 원은 한 삼, 삼 퍼센트 크게 차이는 안 날 거예요. 삼의 골을 톡 쳐주고 쳐주고 이렇게 멈추자. 어, 멈추고 그 다음을 한번 보자라는 전략으로 합시다. 서둘 필요는 없겠죠. 다음은 제주반도체. 제주반도체는 얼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걸 들어갈 거라고 몇 번이나 딸막딸막 한 종목이었는데 이 날짜에 계속 기다렸거든요. 한번 눌림 들어. 이 날짜에 들어가 있는데 어제 네, 들어가 있는데 아, 보지를 못했어요. 다른 종목 한다고. 그래서 놓쳐버렸는데 역시 제가 봤다면 분명히 이 자리에 들어갔을 텐데 여러분도 한번 들어가신 분도 있을 거예요. 하고 제가 기다린 거에 딱 오천 원 가격대였거든요. 딱 찍어주었는데 음, 들어갔으면 오늘, 오늘 수익도 좋았는데 말이죠. 아쉬워요.
음, 수익이 아쉬운 것이 아니고 생각하고 있던 종목이 원하는 모습을 주고 그 다음에도 원하는 형태의 패턴을 맞춰 갔을 때에 놓친 점이 아쉽다는 겁니다. 수익이야 뭐 저한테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만, 음, 시간에 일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오늘 십칠 퍼센트입니까? 아, 십팔 퍼센트까지 포함해서 십팔 퍼센트. 많이 올라갔다 많이 내려. 이놈도 가면 잘 갔는데 내려오면 참 겁나게 내려오네요. 그죠? 종가상으로 십 퍼센트에 맞췄군요. 음, 육천 원 기준가 잡고 해봅시다. 음, 돌파하면 한번 들어가 보죠. 음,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기대가, 아, 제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는 제품이니까 그런 식으로 한번 보고 싶습니다. 그 외에 뭐 한싹이나 지노믹트리, 한국무브넥스, 한화시스템, 뭐 흥아해운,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습니다만 뭐 그것은 또 내일 내일 보면서 또 하도록 해보죠. 자, 어, 오늘 다들 고생들 하셨습니다. 어, 제가 가끔씩, 어, 영상 못 올리더라도 아, 오늘 바쁘신 일이 있는가 보다, 바쁜 일이 있는가 보다 생각하시고 크게, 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내일 무방이니까 방송에 오셔서 같이 매매하면서 또 하루 보내도록 해보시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한문의 문주였습니다.